달달이들 hi? 이 게임 가위눌렸을때 공포게임이거든? 나랑 같이 보면 공포게임도 안 무서워. 내가 이따가 가위눌렸을때 꿀팁이랑 이 증상 왜 나타나는지 알려줄게. 가보자고. 어우, 어둡네. 자, 일을 끝내고 피곤해. 요런 상태고. 어, 위에 선풍기가 있네. 선풍기 아니면 몰라 나도. 가방을 소파 위에 놓자. 오줌 마렵대. 피! 오줌. 자, 오줌을. 자, 옷을 갈아입어보자. 자, 내일도 일을 위해서 자야지. 지금 잠들고 있어. 야, 달달이들아, 이 가위가 왜 눌리는 줄 알아? 이게 과학적으로 내가 엠비티아이 T거든? 에, T, F 이런 것도 모르면 내 영상 보지 말고. 이게 가위가, 어, 뭐야, 악몽 꾸고 있어. 이게 가위가 이 몸은 자고 있는데 이 정신이 깨어있는 거야, 과학적으로. 이게 이 두 개가 이제 안 맞아가지고, 어, 어, 가위를 눌리고 있나 봐. 그래서 이제 뇌는 깨어있는 거지. 근데 몸이 너무 피곤해서 일어나야 되는데 안 일어나는 거지. 나 지금 깨어있는 건가?
이럴 때 이제 내가 꿀팁을 알려줄게. 사실 가위는 내가 가장 무서워하는 존재가 나타난대. 상상으로, 뇌가. 그래서 이제 만약에 내가 벌레를 무서워해. 그러면 벌레가 이제 꿈에 나오는 거지. 헉? 누가 똑똑똑 거리는데? 뭐야? 그래서 내가 이제 가위를 깨는 꿀팁을 알려줄게. 나 같은 경우에는 헉! 반, 불이 꺼졌어. 뭐야? 보지마 그냥. 저쪽 보지마. 저쪽에서 나올 것 같거든? 불이 꺼졌어, 얘들아. 내가 이제 가위를 깨는 꿀팁을 알려줄게. 헉, 여기서 불 꺼졌어. 바로 숨을 참는 거야. 그러니까 발가락이랑 손가락 움직이려 해도 안 되잖아, 꿈에서. 그럴 때 숨을 딱, 어씨, 다시 켜졌어. 일, 일 분만 딱 참아보자. 요런 생각으로 한번 참아봐. 그러면 이게 몸이, 내가 아까 말했듯이 몸이 말을 안 듣는 거라 했잖아. 뇌만 깨어있고 몸이 피곤해서 안 깨는 거라 했잖아. 몸이 늙어가지고. 저기 여, 여자 있어. 들어와. 누가 그 부엌에 있나? 어떤 쌍년이 있어, 부엌에. 근데 이제 그거를 숨을 일 분 참아버리면 몸이 자동으로 숨을 쉬려고 깰 수밖에 없거든? 그래서 니도, 니네도 한번, 이 꿀팁이야. 한번 해봐. 불 꺼졌어. 미안. <laughs> 아, 뭐야, 뭐 어쩌라고. 다시, 다시 사라졌어. 아씨, 보기 싫은데? 뜬뜬 뜨르든. 저기까지 왔어. 오, fuck, fuck, fuck. 누구야? 그러니까 이 남자는 가장 무서운 사람이 사람, 어떤 여자 귀신인 거지. 난 애들아 귀신을 안 믿기 때문에 가위, 난 가위를 눌려도 귀신 꿈을 꾼 적은 없고, 어, 사라졌어. 그냥 몸만 안 움직인 적 있어. 굉장한 꿀팁이니까. 헉, 뭐야, 저쪽 불도 꺼졌어. 그냥 여기를 안 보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오른쪽을 보면 되잖아. 근데 꼭 왼쪽을 봐야 돼, 얘들아? 헉? 아예 불이 꺼졌는데? 오, 쉣.
그래서 얘들아, 내가 꿀팁 준 걸로 한번 해보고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 가위가 만약 안 풀렸다. 그러면 내 영상에 싫어요 받고 그 다음에 내 영상 다시는 보지 마. 그러니까 이게 진짜 확실하다니까. 과학적으로도 이게 증명이 됐어. 근데 이러면 좀 무섭긴 하겠다. 요렇게 가위 눌리면. 자, 일어나려고 해봐. 몸을 움직이려 해봐. 몸이 맘을 안 들어. 난 여전히 움직일 수 없어. 근데 귀신도 사람이기 때문에 이 에너지, 기싸움 뭔지 알지? 거기서 절대 지면 안 돼. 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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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뭐야? 뭘 봐? 그리고 얘들아, 이 가위를 눌리다 보면 나중에는 피곤할 때가 있거든? 피곤할 때는 이게 무서운 게 아니라 막 짜증난다? <laughs> 나만 그런가? 내가 너무 늙어서 그런가? 아니 막 짜증나더라고. 나 피곤해 죽겠는데. 헉? 깼나? 주인공 깼나 봐. 다행이다. 아닌가? 꿈과 현실이 구분이 안 되네. 뭐지? 끝났나? 휴. 달달이들, 이런 게임 <laughs> 하고 나서 좋은 꿈 꾸라고 하긴 미안하긴 한데 좋은 꿈 꿔. 이제 게임 끝났어. 잘 자. 어?